나 차 뒤에.
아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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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나 버려, 나 버려, 오빠.
살릴 수 있어. 어, 안 버려.
왜 다 우리보다 다 세 보이지? 킴성태, 김예솔, 땡지, 정윤종.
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
해보자 해보자.
파이팅!
파이팅 파이팅.
파이팅!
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.
일 번쯤에서 내려서 가면 될 듯? 땡자 이거 타. 어디가?
가자.
정면 온다 정면 온다. 붙인다 붙인다 얘네 붙인다. 나무 나무 기절. 다필 다필 두 명 기절. 밀어 밀어 밀어.
밀게. 예, 예솔이 바로 아래, 예솔이 바로 아래.
밑에 둘.
하나 기절. 나이스.
나이스 너무 잘했어.
나이스 나이스.
나와봐. 파밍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얘들아.
아, 끝났어.
자리 잡아야 돼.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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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잖아.
아, 오케이.
양각이다 얘네. 쏴봐.
좀 집중 좀.
한 발 더.
어, 나,
힐. 한 나이스.
기절.
땡지야.
아.
아이.
다 끌고 일 번 들어가. 일 번 핑 강 나온다. 널 조심해.
아, 아, 아.
살려봐 살려봐.
아.
아, 나 죽었다.
아 뒤에 왔.
아.
아니 다 몇 킬이야?
아.
나 일 킬.
저 이 킬이요.
킬 많이 했네. 킬 많이 했다 얘들아. 괜찮다.
와.
삼, 삼 세트 삼 라운드 종합점수라 상관없어. 그러니까 삼 등 안에만 들면 돼 우리는.
오케이.
네.
알겠어.
오케이.
그리고 그거를 내가 봤는데 우리 교전은 안 진다. 화끈하게 가자 화끈하게.
네.
다 최대한 살려. 사이사이. 잘 들어왔어. 우리 왔던 길 올라올까 이거 차.
어?
그리고 오면
왔다, 왔다, 왔어?
쏴 쏴. 얘들아 쏴. 나이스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바퀴 찍었어. 너무 잘했어.
아, 확킬 찍었어.
올라가니까 올라가서 다 쏘고 빈 곳 들어가면 돼. 이해했지?
네네.
네, 네.
오케이 오케이.
이거는 세 명 픽터 타 지금.
이해했어 이해했어.
네.
없어. 아니, 나, 아니,
아, 가, 가, 가. 왜 안 가?
가, 예솔아, 왜 안 가?
이거 연료 없어, 연료 없어.
아.
아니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.
아, 연료가 없네. 아,
아, 여기 나무다. 연막 깔고 나무다. 이 번
거기
아, 확인.
해우소.
아, 앞, 앞능선 다 잡아. 앞능선 다 잡아 그냥. 나이스.
오른쪽 끝났어, 오른쪽 끝났어. 오빠 왼쪽 해우소에 있다.
좆됐다.
아, 확인 봤어.
아 나 죽었다 이거.
아, 아, 미안.
아니 이거 기름이 왜 없노? 킬 몇 킬이야 다?
오 킬이요.
나 일 킬.
그, 나,
나이스 나이스 예솔이 나이스 잘했다. 오케이 윤종이.
빵.
이거 마지막 라운드거든? 이 등이랑 사 점 차이야.
어.
사 점 차이.
어.
응.
그러면은 우리 조금 이연판만 잘하면 이 등까지는 갈 수 있단 말이야.
어.
오케이.
양보죠. 양보죠.
안 통해.
우리가 들어갈 자리는 일 번. 없으면 다음 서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해했지?
네, 오케이, 확인.
네.
어, 어.
일 번, 일 번 들어갈 거야. 일 번 들어갈 거야. 일 번 들어갈 거야.
바로 출발할게요.
버텨야 돼. 수류탄 들어오면 그냥 내려가면 돼, 얘들아. 어려운 거 없지?
어, 오케이,
네네, 오케이, 확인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어.
어려.
싸운다.
싸운다. 이거, 이거. 예솔이만 타봐.
네.
나머지는 포탑 써. 저기 포탑 써줘.
아, 포탑 쓸게.
어.
확인.
땄어.
보인다.
오빠 능선 위로 올라갔어.
야, 언덕에 있다. 오른쪽 있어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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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 잡아줘! 다 붙여줘! 차 타고 붙여줘, 차 타고!
붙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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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을게.
일 번 밀 거야. 차 한 대씩 다 타. 밀
박아, 그냥?
가면 돼. 어, 일 번 가면 돼.
거야, 싸울 거야. 어. 싸울 거야, 싸울 거야. 저기 능선 보이지? 앞에 보이는 능선. 저기 싸우고 있지?
어, 어.
저 싸우고 있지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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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판단 미스다. 오도
그만.
아니야, 천천히 해.
족같았다, 이거.
나이스! 나이스, 김성태. 나이스.
아, 아, 괜히 갔다. 아, 괜히 갔다.
아니야, 오빠 진짜
아, 까비, 까비,
까비, 까비.
킬 잘 먹었어, 오빠.
까비.
진짜 너무 잘했다.
아, 이거 더 할 수 있어. 아, 더.
해주려고.
아, 자기장에 죽었네.
와.
타고 가자. 윤종이 오토바이 타고 일 번 비었어. 빨리 와. 일 번 비었어. 일 번 비었어.
아, 아, 시네. 아. 아.
와.
서클.
아, 씨발, 쏘는데.
밑에 저런 거 싸우는 거 다, 다 싸.
네?
다시 들어간다. 다시야, 다시야. 다시야 싸. 우르르 가서 밀어. 술탄 까면서.
사십구 시 앞에, 앞에 보이지? 앞에 보이지?
어, 얘들아, 하나 더. 하나 더 있어.
내 밑에, 내 밑에, 내 아까 그 집에 이지상 세아팀 싸우는 거야?
빼, 빼. 너무 잘했어. 빼, 빼. 야, 벙커 밀자. 벙커. 벙커 밀자. 벙커 밀자. 벙커 싸우고 있다. 자, 이제 이상기자 일 티어 밀어. 두 명, 두 명, 두 명. 대피. 어? 나이스.
끝났어, 끝났어.
자, 저 오른쪽에 연막 친 거 쟤네들 다 잡아야 돼. 빨리 얘들아. 이거 파밍할 때가 아니야. 땡지는 여기 일 번 들어가.
아, 일 번 확인.
하나 다리 못 잡아줘. 그 같이 타야 돼.
아, 타, 오빠.
살려줘. 살리면 돼. 그냥 살려.
나 차 뒤에.
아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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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나 버려, 나 버려, 오빠.
살릴 수 있어. 안 버려.
나 자냐.
땡지야 뛰어. 파밍하지 마.
뛰는 중!
뛰어. 왼쪽으로 뛰어. 왼쪽으로 뛰어.
연막 미리 깐다.
아, 누웠다. 아, 쏘리. 아, 미안. 아, 내가 누우면 안 했는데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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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나무 보이지? 저거 잡아. 저거 잡아.
어디야, 어디야?
정면에 나무.
이거 자기장.
아, 아.
킬하는 게 제일 중요해, 오빠?
뭐라고?
둘 다 중요해, 둘 다 중요해.
둘 다 중요해. 얘들아, 위에 보고 이제 오, 오른쪽은 없어. 위에랑 우리 뒤에만 조심하면 돼. 얘들아, 알겠어?
네.
네. 오빠 쟤네 보트 탔는데?
배 탔다!
우리 웨이 조심해.
어, 일로 온다. 세웠다, 세웠다.
나올 거야 이제 나올 거야. 잠겨 잠겼다. 끝.
나이스.
천천히. 야, 야, 해안가 뭐야 해안가.
나이스. 아, 뛴다 뛴다 뛴다. Ping ping ping. 사 대 삼이야. 저기가 끝이야. 윤종이 오빠 일로 와.
천천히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왼쪽에 있네. 아,
천천히 볼게.
진짜로?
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
예솔이 울어?
캠 좀 켜주면 안 돼?
종합 이 등 우리.
종합 이 등.
아, 나 못 봤는데 미안.
그라운드 연아.
어, 나...
클립에 있어 여러분들. 살릴 수 있어. 안 버려. 기다려. 아 심쿵했네.
연막 좀
가는 길에 연막 좀 쳐줘 얘들아. 땡지야.
나 연막 없어, 나 연막 없어.
완전
아 땡지야
아, 연막 없어,
심쿵했네.
심쿵했네.
연막 있대.
근데 저걸 굳이 찾아서 보고 있네.
개웃겨.
땡지 오늘 못 자겠노 키읔 키읔
어?
뭘 못 자요.
키읔.
뭔 소리예요.
잘 고생했다 얘들아. 너무 고생했다. 잘했다 진짜.
음, 고생했다.
고생했다,
고생하셨습니다.
어, 수고했어.
고생했다.
아, 되게 너무 좋아.
가보자.
야야 모여봐. 우리 춤추자.
근데?
하나 둘 셋.
아니, 춤이 없다고.
<laughs> 존나 빈둥한 거라네.
아니, 어떻게 하냐. 아니, 어떻게 하냐고.
오빠가 춤 살짝 안 해서 그래.
안 나왔네.
우리
하나 기절.
이게 야 땡자. 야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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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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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.
아.
아 내 앞에 아 씨발 in circle 친다는 마인드로 예솔아.
기다 기다. 어.
네.
누웠다 누웠다 쏴. 나이스 나이스. 자 올려 올려 오른쪽 위로 올려. 라스트 맞추고 라스트 맞추고 천천히 같이. 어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. 단차까지 가. 단차 있다 단차 알았어.
나이스! 나이스! 이거지!
야야 야 풀피였대. 맞춰.
아, 근데 별거 없던데?
아!
아, 나 뭐야, 여기 뒤에 있네.
야
아, 저 벽 뒤에 있어? 아, 씨.
나 빼어 갈게 별로.
수이, 수이 다운, 수이 다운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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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수이랑 다, 다
나이스.
나이스!
킬, 만시 킬.
나이스. 뜨뜨 뜨뜨 이거 수류탄 까는 거야.
야, 내가 구상 일곱 개 다 먹어놨어. 갈게.
어.
맞다.
따따봐 따따봐.
못 들어왔어. 아.
수탄, 수탄.
아!
아.
까비, 까비.
잘해 잘했어 잘했어.
가려고 갔나봐.
아깝다 아깝다.
까비 까비.
마둥 우리 이십사 점이고 버키 누나네도 전판 삼 점밖에 못 먹어서 나쁘지 않긴 해요.
어 랜딩 뭐야?
우리가 아직 높아요. 우리가. 그 상.
이번 판이 이번 판이 제일 중요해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
화이팅, 우리 팀 화이팅!
화이팅!
아, 쟤네들도 박으려고 한다, 거기.
잡자.
어, 형, 쏘, 쏜다.
싸워야 싸워야 돼.
나 쏠게.
기절! 돌집 차, 차 탔다.
아, 아, 나, 아, 나, 나, 자, 어, 어, 나, 자, 어, 나 잘못 뿌렸다. 연막 뿌렸다. 미안.
돌집 차 여기다 박는 거 같은데?
차 아래에 있어, 근데 아직.
나 봤다 쟤네.
그래서 안 돼.
야 세 명 기절.
나이스.
두 명.
나이스.
어, 나이스!
나이스!
밀어, 밀어, 밀어.
김성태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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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밀자, 같이 밀자.
밀어 밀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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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들어가, 오빠.
아, 이거 내가 운전해?
어, 해, 해. 박는다, 오빠?
아 좋아 좋아.
박아?
아 아 박 박아. 그렇지 거기 대기 거기 대기. 술탄 조심하고. 어 우르르 가게.
가자.
아, 씨발, 나 기절, 나 기절이야, 나 기절이야.
천천히 살려봐 천천히 살려봐.
나 살려, 나 살려.
천천히 거기서 천천히.
밖으로 왼쪽.
기절. 보스 기절. 일 대 기절. 왼쪽 왼쪽 나왔어 왼쪽.
왼쪽?
뒤 갖고 천천히 천천히.
아,
와, 동점이다. 우리 여기 여기 일 번 쪽부터 시작할 거야. 오른쪽 해운소까지 먹어봐. 포탑 포탑 써줘 포탑 써줘.
하고 있어.
아, 나 죽었다.
포탑 갈게. 나오는 거 봐줘.
아, 붙는다. 한 명 더 붙는다. 한 명 더 붙는다.
나 기절.
포탑에 계속해.
어. 나무에 있는 거 개피. 아니야 나.
끝 끝 끝 끝 끝. 아니 근데 삼 킬 먹었어. 잘했어 얘들아.
나 언니 온다.
막아야 돼.
어 뭐야? 거기 아니었구나. 하나 더 남지 않았어? 끝났어? 아니 하나 있어. 해수 안에 하나 있다. 온다 나온다.
나이스.
이것도 긁고 갈게.
뭐야?
반대에서 넘어오는 거 아니야?
아 맞아 맞아 맞아. 투신 투신 투신. 아, 킬하고 죽었다. 아 여기가 일 등 했으면 좋겠다. 와 나이스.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.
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
화이팅 화이팅. 우리 팀 화이팅. 좋아요.
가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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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선.
여기?
어, 어 좋아 좋아. 왼쪽 위에 보이는 땅 보이지? 저기 다 쓰면 돼 이제.
네.
올라와. 아 씨발 놀래.
아 씨발 나. 야 왼쪽 돌. 아니 아니.
아,
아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.
어 뭐야?
격차 심해. 우리 여기서 광탈만 안 하면 돼.
어 빨리 펴야 될 수도 있어.
그치?
안전빵 하자.
앞에 사람!
아이고. 밖에 찍어. 아 서클 개병신 같은 서클. 아 내 앞에 내 뒤. 버려 제발 얘들아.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왼쪽 밑으로 가 왼쪽 밑으로. 아.
아 죽었다 이거.
In circle 해야 돼.
아 아.
아씨 결국엔 족같네 진짜.
아.
야야 이거 어떻게 되냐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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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되는 거야?
복희 누나네가 지금 빨리 줄 거 주긴 해야 돼. 근데 최종 라운드 일 등만 안 하면 돼.
아 복귀 자리 너무 좋다. 지상아 제발!
응원해 예솔아.
나 나 나 나 나이스.
어어 나이스.
어, 나 나 나 나이스.
아
지상 잡았어.
짤판입니다.
아, 아 좋겠다.
아 제발.
다리가 어, 나이스!
어딘가요 우승 어딘가요 우승 어딘가요 우승.
야 우리 와.
일 점 차에.
자, 우승팀 김성태 팀 음. 거의 코드컵을 김성태 축제로 만들었어요.
일단 저희 팀이 연습도 많이 하고 제 말도 잘 따라줘가지고 이렇게 좋은 성적 나온 것 같네요. 재미있든 재미없든 끝까지 코드컵을 좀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저희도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 우리 팀 너무 고생했어, 진짜.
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
저건 출발하면 되나요, 지금?
어, 바로 출발해, 예솔이는.
나, 나는?
네, 알겠.
다 출발해, 다 출발해. 아, 아, 땡지야.